리뷰마스터입니다. 가짜 리뷰는 걸러내고 제품을 꼼꼼히 살펴봤습니다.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이벤트, 쿠폰, 할인 정보 모두 알려드려요. 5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의 SPM 유무선 블루투스 기계식 키보드 PL87W 몽돌 블랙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텐키리스 배열로 더욱 깔끔하고 20% 할인 혜택까지 부드러운 타건감으로 즐거운 타이핑 경험을 선사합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몽돌처럼 부드러운 디자인의 SPM PL87W 게이밍 키보드, 텐키리스, 유무선, 블루투스 기능의 제조사축까지 갖춘 완벽한 조합이네요. 지금 15% 할인된 54,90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앱코 오피스 네비게이터 조약돌 슈팅스타 키보드는 핑크와 그레이의 사랑스러운 조합으로 당신의 책상에 활력을 더해줍니다. 부드러운 타건감과 뛰어난 내구성으로 즐거운 타이핑 경험을 선사하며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세련된 마젠타 컬러와 청량한 타건감의 앱코 프리미엄 게이밍 키보드 K660P 카일 광축과 무빙 LED로 완벽한 몰입감을 선사합니다. 17% 할인된 특별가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부드러운 타건감의 몬스타기어 STING68 lite 조약돌 키보드, AK 폴링률, rapid trigger, 매크로 기능의 단축키까지 콤팩트한 텐키리스 디자인과 화이트 색상으로 책상 위를 환하게 밝혀줄 거예요. 지금 바로 4만.